아이, 그럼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이게 영업을 안 해보신 분들은 처음에는 되게 그 낯선 공간에 가가지고 낯선 사람들한테 저희에 대한 상품을 설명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일을 직업으로 하는 게 배우일 수 있어요. 배우들도 그런 오디션장 가면 되게 어려워해요. 근데 이거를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피부과에 갔어요. 보톡스를 한번 맞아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안 그래도 제가 이 이마에 주름이 있어가지고 보톡스를 맞아볼까 했는데, 근데 이런 거 맞으면은 수영은 할 수 있는 건가, 샤워는 할 수 있는 건가, 일상에 어떤 게 제약이 될까 봐 염려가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선생님한테 물어봤죠. 그랬더니 선생님 왈! 술 먹고 수영해서 집에 가도 돼요. 야, 선생님 뒤에서 후광이 쫙 하고 펼쳐지는데 저 그날 보톡스 바로 맞았잖아요. 티가 나잖아요. 태가 나잖아요. 탐이 나잖아요. 이게 뭐예요? 바로 영업, 세일즈도 다르지 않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품과 서비스에 얼마만큼의 지식의 깊이를 가지고 있느냐는 이거 하나도 중요하잖아요. 뭐가 중요하냐? 이 상품과 서비스에 얼마만큼의 확신의 깊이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고객의 마음을 가질 수 있냐, 우리의 영업의 실적이 올라갈 수 있냐, 내려갈 수 있느냐는 바로 여기 확신의 깊이, 자신감, 이거 하나만 찾으시면 누구나 다 영업왕, 보험왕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으로 오늘 강의 딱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